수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다시 남편과 동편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졌더라. 우즈베키스탄은 선교 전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국가 중 하나이다. 이 나라의 오 대 주요 도시인 타시켄트, 지작, 사마르칸트, 나바이, 부하라는 회교도들이 중요시 여기는 도시들이고, 특히 사마르칸트와 부하라는 제이의 메카라고 불리고 있다. 이 도시는 그 옛날 실크로드의 주요 통로로서 동양의 징기스칸과 서양의 알렉산더 대왕이 영토 확장을 위해 거점 도시로 사용했던 곳이기도 하다. 실크로드는 중국 장안성으로부터 발원하여 만리장성과 고비사막, 또 천산산맥을 넘어 티벳 고원을 지나 바로 이 두 도시가 있는 중앙아시아에 머무르게 된다. 그리고 다시 터키 이스탄불을 거쳐 그리스 아테네에 이르는 무려 오천만 마일의 대장정의 길이다. 이 실크로드를 통해 동서양의 물류 교육이 이루어졌고 문화가 전수되었으며 기독교, 불교, 회교 등의 모든 종교가 전파되었다. 또 다른 의미에서 이 우즈베키스탄은 주변 모슬렘 국가들과 더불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안겨준다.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서 언급하는 땅끝이라는 의미이다. 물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은 어느 곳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복음이 미치지 못한 곳에 복음을 전파하라는 다면적인 의미로서 기록된 말씀이겠지만, 복음의 경로를 지리적인 역사로 볼 때 우즈베키스탄과 그 인근 지역이 바로 땅끝일 수도 있다는 점이다. 사도 바울의 처음 선교 여정은 동양 선교를 목적하여 비두니아로 향하려고 했다. 그러나 마케도니아 사람이 자기에게로 오라는 꿈을 꾸게 된 바울은 선교 여정의 진로를 바꾸게 된 것이다. 그 결과 복음은 사도 바울에 의해 그리스 로마를 거쳐 유럽에 정착하게 되었고, 또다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영국과 미국으로 옮겨져서 우리 대한민국과 아시아로 들어오게 된다.
그리고 이제 복음은 또다시 같은 방향의 기류를 타고 복음의 불모지인 중앙아시아로 향하고 있다. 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볼 때 중동 지역과 인접한 우즈베키스탄과 주변 지역들은 모두 땅끝 지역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 메소포타미아 범주에 속한 이 지역의 국가들은 아직까지도 수천 년 전의 생활주거 문화가 전승되고 있는 나라들로서 모슬렘만을 고집하고 있다. 이 지역의 나라들은 대부분 나라 이름 끝에 스탄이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 그 뜻은 슐탄이라는 해교 왕국을 뜻하는 말이다. 파키스탄, 카자흐스탄, 아프가니스탄, 키르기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등이 바로 모두 이 지역의 국가들이다. 더구나 현재 국제적인 관심과 논쟁이 뜨거운 이란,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이 이 땅끝 범위에 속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국가들이다. 이 지역은 아직도 우리 개신교 복음을 철저하게 봉쇄하고 있고 대다수의 국민들이 오직 모슬렘 종교관으로 의식화되어 있다. 때문에 그들은 종교적 이념 문제가 근본이 되어 많은 개신교 국가들을 적대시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납치와 테러와 학살을 자행하고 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천일 년에 미국에서 발생되었던 구일일 테러 사건이다. 이같이 종교적 철의 장막에 갇혀져 있는 그 지역의 국가들은 이 시대의 분명한 선교의 땅끝이 아닐 수 없다는 말이다. 이천 년도 팔월 김신옥 목사는 와이엠티 사랑의 불꽃이라는 영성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 땅끝 나라를 찾았다. 그것은 그녀가 서원했던 하나님과의 약속 때문이었다. 그녀는 지금도 천구백육십구 년 오월 십일 오후를 잊지 못한다. 그날 그녀는 당시 해외 선교 총무였던 에드워드 박사의 안내를 받으며 미국 엘에이에 있는 국제복음교회 본부 총회장 사무실로 들어섰다. 그리고 몇 시간 뒤 그녀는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감격적인 표정을 지닌 본부 임원들과 함께 총회장이신 맥퍼슨 박사가 낭독하는 중대한 발표문을 듣게 되었다. 우리 국제복음교회 총회본부는 미세스 안의 제안을 따라 아시아의 개발도상국가인 한국으로 선교사를 파송하여 한국의 젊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선교활동을 함으로써 장차 저들로 하여금 동남아시아를 비롯한 불교 문화권과 모슬렘 문화권의 국가들을 선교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선교 지원 정책을 세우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난 오늘까지 그녀는 그때 낭독해 주었던 발표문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슴에 새겨왔던 것이다. 때문에 그녀는 매일같이 한국의 청소년들을 선교의 도구로 사용하여 이 마지막 때에 한국을 선교의 종주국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계속해왔다. 이에 그녀는 땅끝 선교를 소망하면서 키워온 많은 청년들을 데리고 모슬렘의 전략지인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하게 된 것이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공식적으로 개신교의 선교가 허용되지 않을 뿐 아니라 거리에서의 전도는 그것이 곧 죽음을 의미하는 위험한 여정이다. 하지만 인생의 살고 죽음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선포하고 시작한 일이라서 그녀와 함께한 선교 일행은 모두 기도로 무장을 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갔다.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이천 년도 초까지만 해도 그 나라에서는 공식적인 것과 비공식적인 상황에 대한 대처 방안이 너무나 달랐던 것이다. 모든 사회 공공질서에 대한 법을 공식적으로 위반만 하지 않으면 비공식적인 활동은 묵인되는 나라였던 것이다. 그래서 비록 모슬렘 국가였지만 우리는 비공식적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위장을 한 채 와이엠티 사랑의 불꽃이라는 영성훈련 프로그램을 실시할 수가 있었다. 하나님의 역사는 참으로 놀라웠다. 분명 모태에서부터 모슬렘에 의식화되어 살아왔던 저들이었지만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 앞에서 저들은 모두 무릎을 꿇게 되었던 것이다. 와이엠티 사랑의 불꽃에 참여했던 우즈벡 사람들은 모두 자신들의 죄를 자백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몇 날이 못되어 성령 세례를 받고 방언을 말하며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김신옥 목사와의 약속을 이행하셨고 그녀를 사용하고 계셨던 것이다. 그것은 분명 기도의 힘이었다. 이천 년 팔월 여름 그녀가 첫 번째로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하던 그해 그녀는 타슈켄트 시내 한 수련장에서 이같이 와이엠티 사랑의 불꽃 영성 집회를 마친 후에 일행들과 함께 사마르칸트를 여행하기 위해 버스 한 대를 빌렸다.
그때 처음으로 와이엠티 사랑의 불꽃 영성 집회에 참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는 김 발렌티노라는 젊은이가 그녀에게 다가왔다. 그는 집회 기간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사마르칸트로 가서 전도를 하라는 음성을 들었다고 했다. 그래서 자기 아내와 어린 딸 나타샤와 함께 사마르칸트를 갈 수 있도록 버스를 태워달라는 것이다. 이미 그는 자기 가족들에게 살림가재 도구를 챙겨오게 했고 떠날 채비를 모두 마친 후였다. 우리는 그에게 사마르칸트에 거처할 집이나 아니면 도움을 받을 만한 친척이 있느냐고 물었다. 그의 대답은 아무도 없고 아무런 준비된 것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 가는 것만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김 발렌티노에게 김신옥 목사는 그럼 함께 가자고 하시면서 그들 가족을 모두 버스에 태웠다. 그로부터 이 년 뒤 우리 선교 일행이 또다시 사마르칸트를 방문했을 때 그는 놀랍게도 카작 원주민 이십여 명을 전도해서 가정교회를 이루며 아름다운 목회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다. 그의 간증은 참으로 놀라웠다.
Когда мы приехали в Самарканд, было уже темно. Пастор Ким и миссионерская команда всем сердцем помолились за нашу семью, беспокоились о нас, и они дали нам деньги. После этого они сели в автобус и уехали. Хотя мое сердце было наполнено любовью, которую я получил от них, ночь была все еще пугающей. После этого я увидел молодого человека, стоявшего рядом. Возможно, это был один из участников уай эм ти. Он приехал с нами в одном автобусе. Он спросил меня, есть ли нам где переночевать. Я ответил с верой, полученной на уай эм ти, Господь усмотрит для нас ночлег. С удивлением он сказал, у меня есть свободная комната для вас, и вы можете жить у нас, пока не найдете квартиру. Я уверен, что это был ангел, которого послал Бог.
이후 김 발렌티노에게는 더욱 놀라운 일이 계속되었다고 한다. 하루는 그 마을 촌장 부인이 김 발렌티노 전도사님이 사시는 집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 부인은 남편에게 매를 맞고 도망을 나온 여인을 데리고 와서 전도사님에게 당분간 이 여인이 이 집에서 좀 숨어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더랍니다. 그때 비올레타 사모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 여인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한 일주일 동안 정성을 다해서 주님 섬기듯이 여인을 돌봐주며 지냈다고 합니다. 그런 일이 계기가 되어서 그 여인이 크게 감동을 받고 나중에 그 남편까지 전도를 했고 또 촌장 부인과 가족까지도 전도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들의 도움으로 집까지 또 다시 구할 수가 있었고 가정교회를 꾸밀 수가 있었다고 하네요. 또 다른 기적이 있었다. 우리가 버스를 렌트해서 사마르칸트를 가던 노상에서의 일이다. 우리가 빌린 버스는 몹시 낡은 버스여서 자주 팬벨트가 끊어지는 바람에 한 시간 단위로 버스가 멈추는 상황이 계속되었다. 그러나 우리 일행들은 한마디의 불평도 없이 작은 소리로 찬양을 하면서 버스가 멈춰설 때마다 내려서 버스를 수리하는 동안 광활한 우즈벡의 대지를 향해 손을 뻗치고 이 넓은 대지 위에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축복의 기도를 드렸던 것이다. 그런데 그곳에서 큰 기적의 역사가 또다시 나타났다.
예, 그날 우리는 화장실이 없어서 그 동네 마을 화장실을 찾게 되었는데요. 그 집은 대가족이 다 사는 형태였어요. 그런데 이제 볼일을 보고 난 후에 할머님 다리를 보니까 다리가 보통 사람의 다리보다 한 서너 배 많이 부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신호 목사님께서 어, 물어보셨죠. 어, 당신이 믿는 알라신이 그 다리를 고쳐주지 않으시던가요? 어, 그랬더니 그 할머니께서 나는 알라신을 믿지만 알라신이 내 다리를 고쳐준다는 믿음은 없습니다 하고 대답했어요. 어, 그래서 김신호 목사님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리를 치료해달라고 기도해드릴까요? 하고 여쭤봤더니 예, 기도해달라고 해서, 그래서 김신호 목사님은 할머니의 다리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도를 다 한 후에 할머니께 예, 복음을 전하고 어, 통역이 그것을 통역해 주었습니다.
이날 이후 김신옥 목사는 그곳 현지 선교사로 활동하던 최 선교사에게 그 가정을 부탁했고, 최 선교사는 매주 그 가정을 방문하여 드디어 또 하나의 교회를 탄생시켰던 것이다. 그 교회가 바로 지금 최 세르게니아 목사가 목회를 하고 있는 지작교회이다. 김신옥 목사는 이후로도 계속해서 매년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했다.